혈연의 그림자. 1회. 그림자 속의 진실. 왜 엄마 아빠는 나한테 숨긴 게 이렇게 많아요? 미소가 떨리는 목소리로 설희와 태경을 바라봤습니다. 설희는 잠시 말이 막혔는데요. 그 눈빛 속에는 죄책감과 결심이 섞여 있었어요. 태경은 숨을 고르며 미소의 손을 꼭 잡았죠. 미소야, 우리가 모든 걸 말할 수 없는 이유가 있어. 하지만 이제부터 넌 모든 걸 알 준비를 해야 해. 그 순간 민경채가 민강유통 본사에서 설희를 향해 차갑게 미소 지었는데요. 스텔라장도 그 뒤에서 가만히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설혜, 드디어 돌아왔구나. 그동안 무슨 짓을 하고 다녔는지 우리가 곧 알게 되겠지? 스텔라 장의 말에 설희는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느낌을 받았죠. 과거 민강유통과 얽힌 가족의 비밀, 사고의 진실, 그리고 미소가 그 중심에 있다는 사실이 머릿속을 스쳐갔습니다. 설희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내 딸은 절대 잃을 수 없어. 피로 연결된 과거가 우리를 갈라놓게 할 순 없어. 그때 태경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죠. 설희야, 우리가 이제 움직여야 할 때야. 미소를 지키기 위해 민강유통의 비밀을 파헤쳐야 해. 미소는 아직 어리지만 상황을 이해하려 애쓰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엄마, 아빠, 저도 도와줄게요. 이제는 숨지 말아요. 그날 밤 설희와 태경은 민강유통 내부 문서를 뒤적이며 과거 사고와 재산 분쟁의 흔적을 발견했는데요. 문서 속에는 미소와 민경채의 연결고리, 그리고 스텔라 장의 그림자 같은 존재가 드러나 있었습니다. 설희는 잠시 멈춰서서 태경에게 속삭였죠. 태경아, 이건 단순한 권력 다툼이 아니야. 혈연과 복수가 뒤섞인 깊은 그림자야. 태경은 굳은 표정으로 미소를 바라보며 대답했어요. 알고 있어. 하지만 우리에겐 선택권이 있어. 미소를 지킬 거야. 그때 민경채가 갑자기 설희 앞에 나타났습니다. 설혜, 내 딸이 민강유통의 일부가 될 운명을 받아들이게 할 수는 없겠지? 설희는 눈을 크게 뜨며 맞섰죠. 경채 씨, 미소는 당신의 권력놀이에 이용되지 않을 거예요. 내 딸은 내 책임이야. 스텔라 장은 그 장면을 가만히 지켜보며 미소를 향한 설희의 집념을 평가했는데요. 그녀의 눈빛 속에는 또 다른 계획의 그림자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좋아, 이제 시작이군. 혈연의 그림자가 드리운 이 게임, 흥미롭겠네. 그리고 미소는 창밖을 바라보며 혼잣말을 했어요. 엄마, 아빠, 내가 꼭 안전하게 지킬게요. 하지만 왜 내 피가 이렇게 중요한지 이제부터 알게 되겠죠?
그날 밤 태경은 조필두에게서 전화를 받았는데요. 조필두는 과거 사고의 결정적 증거를 손에 넣었다며 설희와 태경에게 긴급히 만나자고 했죠. 태경은 설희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설희야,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많지 않아. 조필두가 가진 증거, 이제 미소를 지킬 단서가 될 수도 있어. 설희는 결심했어요. 그래, 태경. 혈연의 그림자 속에서 내 딸을 지킬 방법을 찾을 거야. 아무도 아무것도 우리를 막을 수 없어. 이외 감춰진 유산의 그림자. 이 서류 속에 있는 게 정말 다 진실일까? 설희가 태경에게 서류를 내밀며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는데요. 태경은 한참을 숨 고르듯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 설희야, 이건 시작에 불과해. 우리가 지금 보는 건 단지 겉보기일 뿐이야. 미소는 그날 하루 종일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민경채와 스텔라 장의 눈빛, 그리고 조필두의 경고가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는데요. 엄마, 아빠, 이 사람들, 우리를 정말로 노리고 있는 걸까? 설희는 미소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다짐했어요. 걱정하지 마, 미소야. 피로 연결된 과거 때문에 흔들릴 수 있지만 널 지킬 거야. 우리 가족이니까. 그때 민경채는 자신만의 회의실에서 불만 가득한 표정으로 경영진들에게 말했습니다. 설희가 돌아왔다는 건 우리가 통제하던 판이 흔들린다는 의미야. 이제 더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해. 그녀의 말에 스텔라 장은 차갑게 웃으며 끼어들었죠. 흥미롭군. 권력 다툼과 혈연 둘 다 제대로 엮였네. 민경채, 내가 중심에 서겠지만 내가 움직이는 걸 잊지 마. 설희와 태경은 조필두를 만나러 갔는데요. 조필두는 과거 사고 당시의 결정적 증거를 내밀며 한숨을 쉬었죠. 태경, 설희, 이제 내 딸 미소를 지킬 기회가 생겼어. 하지만 이걸 쓰려면 민강유통 내부의 적과 정면으로 마주쳐야 해. 태경은 잠시 눈을 감고 결심하며 말했습니다. 알았어. 이제 숨을 수 없어. 설의 미소를 위해서라면 어떤 위험도 감수해야 해. 그날 밤 미소는 혼자 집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엄마, 아빠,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야만 하는 거죠? 설희가 조용히 미소 옆에 앉아 손을 잡으며 말했죠. 미소야, 피로 연결된 과거 때문에 흔들릴 수 있지만 넌 강하니까 버틸 수 있어. 우리 함께라면 어떤 그림자도 이길 수 있어. 한편 민경채는 경채의 차기 회장 자리를 확실히 하기 위해 미묘한 음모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태경과 설희를 움직이게 만들 방법을 찾으며 스텔라 장과 은밀히 연락을 주고받았는데요. 설희가 미소를 데리고 움직이는 걸 막아야 해. 혈연의 그림자를 이용하면 우리 계획이 쉽게 이루어질 거야.
태경과 설희는 조필두의 증거를 분석하며 민강유통 내부에 숨겨진 거래와 과거 사고의 진실을 연결하기 시작했습니다. 미소는 점점 이 상황의 중심으로 들어오며 자신의 피와 과거가 어떻게 얽혀 있는지 이해하려 애썼죠. 엄마, 아빠, 저는 이제 알아요. 저와 민강유통, 그리고 그들의 과거가 연결되어 있다는 걸. 그리고 2회 마지막 장면에서 설희는 다짐했습니다. 태경아, 이제 시작이야. 혈연의 그림자가 아무리 깊어도 우리 가족을 갈라놓진 못할 거야. 태경은 미소를 안으며 대답했죠. 설희, 우리 끝까지 싸울 거야. 미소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모든 그림자를 밝혀낼 거야. 3회 배신과 진실. 왜 내 눈앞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야 하는 거지? 미소가 눈물을 꾹 참으며 속으로 외쳤는데요. 태경과 설희는 그녀를 꼭 안아주면서도 긴장감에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민경채가 설희와 미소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고 있다는 사실이 그들을 더욱 옥죄고 있었죠. 설희는 조필두가 전해준 자료를 다시 확인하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태경아, 이 서류 하나로 우리 계획이 무너질 수도 있어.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진실을 밝혀내면 민경채와 스텔라 장의 그림자를 완전히 드러낼 수도 있어. 태경은 굳게 이를 악물고 말했죠. 설희야, 우리는 반드시 밝혀내야 해. 피로 연결된 과거가 우리를 시험하더라도 미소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어떤 위험도 감수해야 해. 그 순간 스텔라 장이 민경채와 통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경채, 설희가 움직이기 시작했군. 이제부터는 신경 써서 우리 계획대로 움직여야 할 거야. 민경채는 냉정하게 대답했죠. 걱정 마세요, 스텔라 장. 설희와 태경, 그리고 미소까지 우리는 충분히 조종할 수 있어. 이제 결정적 순간만 남았을 뿐이에요. 한편 미소는 학교에서 친구들과 함께 있으면서도 마음이 무겁기만 했습니다. 엄마, 아빠, 내가 뭘 해야 할까요? 우리 가족이 왜 이렇게 피로 엮여야 하는 거죠? 설희가 다가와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미소야, 모든 피의 연결에는 이유가 있어. 하지만 그 이유 때문에 널 지키지 못할 순 없어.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배신과 음모도 견뎌낼 수 있어. 그러나 예상치 못한 배신이 찾아왔습니다. 김선재가 민경채의 계획에 은밀히 협력하며 설희와 태경을 함정에 빠뜨리려 했던 것이 밝혀진 것이었죠.
태경은 분노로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선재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김선재는 차갑게 웃으며 말했죠. 태경, 나도 선택의 기로에 있었을 뿐이야. 경채를 차지하려면 너희를 희생양으로 삼는 게 가장 안전한 길이었어. 설희는 깊은 상심에 잠겼지만 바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태경, 미소를 위해서라면 우리는 어떤 배신도 극복할 수 있어. 지금 흔들리면 모든 게 끝나버려. 태경은 설희의 손을 꼭 잡으며 대답했죠. 그래, 설희야. 우리가 포기하지 않으면 누구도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어. 배신과 진실 사이에서 우리는 선택할 거야. 그날 밤 미소는 조용히 방에서 눈물을 흘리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엄마, 아빠, 저는 이제 알겠어요. 우리가 싸우는 이유, 그리고 우리가 지켜야 할 것. 어떤 그림자도 우리 가족을 갈라놓을 수 없어요. 그러던 중 민경채는 스텔라 장과 함께 치밀한 계획을 실행했습니다. 설희와 태경을 민강유통 내부에서 고립시키고 미소에게는 불필요한 압박을 가하며 심리적 공세를 펼치려 했죠. 스텔라 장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설희, 태경, 이제 숨을 곳은 없어. 모든 그림자를 밝혀낼 시간이 왔어. 하지만 그 전에 우리 계획을 막는 자는 반드시 제거해야 하지. 설희와 태경은 서로를 바라보며 결심했습니다. 미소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이번에도 모든 그림자를 직면해야 해. 그 순간 조필두가 결정적 증거를 추가로 가져오며 말했습니다. 설희, 태경, 이 자료가 있다면 민경채와 스텔라 장의 진짜 목적을 폭로할 수 있어. 하지만 한순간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아. 미소는 부모와 조필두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스스로 결심했습니다. 엄마, 아빠, 이제 저도 싸울래요. 피로 엮인 과거가 우리를 시험하더라도 제가 지킬 거예요. 3회 마지막 장면, 설희와 태경은 서로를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모든 배신과 진실 속에서도 우리는 반드시 미소를 지킬 거야. 그 순간 미소의 손을 잡은 태경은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그림자와의 최후 결전뿐이야. 우리 가족을 위해서라면 어떤 혈연의 저주도 끝낼 거야. 사회 혈연의 최후 결전. 이제 끝을 봐야 할 때가 온 거예요. 설희가 태경에게 낮게 속삭였는데요. 태경은 묵묵히 고개를 끄덕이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민경채와 스텔라 장의 그림자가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수준까지 드러났고 이제는 행동으로 보여줄 순간이었습니다. 미소는 부모 곁에 서서 손을 꼭 맞잡고 있었습니다. 엄마, 아빠, 이제 저도 준비됐어요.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음모도 두렵지 않아요. 설희가 미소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죠.
그래, 미소야. 내가 있기에 우리는 더욱 강해질 수 있어. 이번에는 반드시 끝까지 가야 해. 민경채는 이미 내부 정보를 이용해 설희와 태경을 압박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스텔라 장과 통화하며 냉정하게 말했죠. 설희와 태경, 이제 더 이상 숨을 곳은 없어. 우리가 계획한 대로 움직여야 해. 이 순간이 모든 것을 결정할 테니까. 그러나 민경채도 예상치 못한 변수에 직면했습니다. 김선재가 이중 플레이를 하며 민경채의 계획을 조금씩 흔들고 있었던 것이죠. 그는 민경채에게 숨겨진 의도를 이용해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했고 태경과 설희에게 전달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설희는 조필두가 가져온 자료를 다시 확인하며 마음을 단단히 했습니다. 태경, 이 자료가 있다면 이제 민경채와 스텔라 장의 진짜 목적을 드러낼 수 있어. 하지만 한순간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아. 태경은 설희의 눈을 바라보며 대답했죠. 걱정 마, 설희야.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함정도 뚫고 나갈 수 있어. 미소를 위해서라면 피로 엮인 과거도 직면할 수 있어. 그때 미소는 부모와 조필두의 계획을 듣고 마음속으로 결심했습니다. 엄마, 아빠, 저는 이제 행동할 거예요. 혈연의 저주가 우리를 시험하더라도 제가 반드시 지킬 거예요. 미소의 결심은 설희와 태경에게 큰 힘이 되었고 세 사람은 함께 민경채와 스텔라 장을 상대로 심리전과 전략적 대응을 준비했습니다. 민경채는 자신감에 찬 미소를 유지하며 움직였지만 점차 상황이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김선재가 민경채의 약점을 이용해 증거를 공개하고 설희와 태경에게 유리한 정보를 제공했기 때문입니다. 스텔라 장이 긴장한 목소리로 말했죠. 경채, 예상과 다르게 일이 흘러가고 있어. 지금 우리가 움직이지 않으면 모든 계획이 무너질 수 있어. 설희는 태경과 미소를 바라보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야. 우리는 반드시 혈연의 저주를 끊고 미소를 지켜야 해. 태경은 설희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설희야. 이번엔 어떤 그림자도 우리를 흔들 수 없어. 미소와 우리 가족을 위해서라면 끝까지 싸울 거야. 그리고 결정적 순간 설희와 태경은 민경채와 스텔라 장이 숨겨놓은 증거와 비밀을 폭로하며 최후의 결전을 시작했습니다. 미소는 부모와 함께 힘을 모아 대응했고 김선재 또한 협력하며 민경채의 계획을 무너뜨렸습니다. 민경채는 점차 몰락의 길을 걷게 되었고 스텔라 장 역시 더 이상 숨을 곳이 없어 절망에 빠졌습니다.
설희와 태경, 미소의 연대가 결정적 힘으로 작용하며 혈연의 그림자가 더 이상 가족을 위협하지 못하도록 막았죠. 3인 가족이 마지막으로 마주 앉았을 때 설희가 미소를 꼭 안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끝났어, 미소야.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혈연의 저주도 극복할 수 있어. 태경도 미소를 바라보며 덧붙였죠. 맞아, 미소야. 우리는 이제 진짜 가족이야. 아무리 피로 연결되어 있어도 사랑과 신뢰가 모든 그림자를 이겨낼 수 있어. 그 순간 미소는 부모의 손을 꼭 잡으며 결심했습니다. 엄마, 아빠 앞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저는 우리 가족과 함께 싸울 거예요. 피로 엮인 과거가 우리를 시험하더라도 저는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사회 마지막 장면, 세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혈연의 저주를 끊었어. 이제 우리 가족은 어떤 그림자도 두렵지 않아. 그리고 멀리서 민경채와 스텔라 장의 그림자가 사라지는 것을 보며 미소는 눈물을 글썽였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평온을 느꼈습니다. 엄마, 아빠, 우리는 결국 이겼어요. 5회 새로운 시작과 남은 그림자. 이제 진짜 시작이야. 설희가 미소의 손을 꼭 잡고 낮게 말했는데요. 미소는 아직 마음 한켠에 남아있는 불안과 기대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혈연의 저주를 끊었다고는 해도 아직 완전히 끝난 건 아니었죠. 태경은 설희와 미소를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설희야, 우리가 싸운 건 끝났지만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시험하려 들 거야. 이제부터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해야 해. 설희는 고개를 끄덕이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그림자도 우리 가족을 흔들 수 없어. 미소와 함께라면 나는 어떤 위기라도 견딜 수 있어. 미소는 부모와 함께 조용히 집으로 돌아왔는데 그 길에서 태경이 말했습니다. 미소야, 앞으로 우리가 마주할 세상은 예전과 달라. 이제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 싸워야 해. 그럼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어. 미소는 부모의 눈을 바라보며 작게 웃었습니다. 네, 아빠. 엄마, 이제 저도 어른이 된 것 같아요. 우리 가족이니까요. 어떤 일이 있어도 함께 할 거예요. 하지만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민경채는 몰락했지만 그녀가 남긴 그림자와 계획이 아직 남아 있었죠. 김선재가 이미 수집해둔 자료를 설희와 태경에게 전달하며 말했습니다. 설희 씨, 태경 씨, 경채가 남긴 일부 문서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복수가 아니라 우리를 향한 최후의 경고일 수도 있어요. 설희는 김선재의 말을 듣고 긴장했습니다.
태경, 우리가 이긴 것 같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민경채가 남긴 그림자가 우리를 노리고 있을 수도 있어요. 미소와 우리 가족을 위해 더 조심해야 해요. 태경은 설희의 어깨를 감싸며 말했습니다. 걱정 마, 설희야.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그림자도 두렵지 않아. 미소를 지키는 한 우리는 언제나 강할 거야. 그때 미소가 갑자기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아빠, 저는 이제 단순히 지켜지는 존재가 아니에요. 저도 우리 가족과 함께 싸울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을 바꾸는 힘이 되고 싶어요. 설희와 태경은 미소의 진심 어린 결심에 눈물이 글썽였습니다. 미소야, 너 정말 대단하다. 네가 우리와 함께라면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어. 하지만 남은 그림자는 결코 쉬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스텔라 장의 숨은 손길이 조금씩 드러나면서 세 사람은 또 다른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설희가 눈을 좁히며 말했습니다. 태경, 스텔라 장이 움직이고 있어. 이번에는 우리가 먼저 움직여야 해. 태경은 설희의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그래, 설희야. 이번에도 우리 셋이 함께라면 어떤 계략도 이겨낼 수 있어. 미소를 위해서라면 끝까지 싸울 거야. 미소는 부모와 함께 전략을 짜며 결심했습니다. 엄마, 아빠, 우리가 싸워야 하는 건 단순한 복수가 아니에요. 이제는 우리 가족의 안전과 미래, 그리고 세상을 바꾸는 힘까지 지켜야 해요. 피로 연결된 과거를 넘어 진정한 선택과 결정을 해야 해요. 설희와 태경은 미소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 미소야. 이제 우리는 단순히 지키는 가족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세상을 바꾸는 가족이 될 거야. 한편 민경채와 스텔라 장은 각각 몰락 이후 남은 세력을 모으며 재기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경채는 눈을 가늘게 뜨며 말했습니다. 설희와 태경, 그들이 날 이겼다고 생각하겠지. 하지만 이건 끝이 아니야. 나는 반드시 돌아올 거야. 스텔라 장 역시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굴었던 그들, 이제 나도 본격적으로 움직일 때가 왔어. 이 복수는 오래 걸릴 수 있지만 반드시 완성될 거야. 설희는 태경과 미소를 바라보며 속으로 결심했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함정도 두렵지 않아. 미소와 함께라면 우리는 어떤 그림자도 이겨낼 수 있어. 태경은 설희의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그래, 설희야. 미소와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그림자도 우리 가족을 흔들 수 없어. 마지막 장면, 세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우리는 이제 진짜 가족이야. 남은 그림자도 피로 연결된 과거도 두렵지 않아. 앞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함께 싸울 거야. 멀리서 민경채와 스텔라 장의 그림자가 여전히 움직이고 있었지만 미소는 부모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아빠, 이제 우리는 준비됐어요. 어떤 그림자가 와도 우리 가족은 끝까지 함께할 거예요. 육해 피로 엮인 비밀의 최종 결전. 너희가 끝났다고 생각하겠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해. 민경채가 냉소를 머금고 속삭였는데요. 설희와 태경은 이미 오래전부터 그녀의 다음 수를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단순한 복수만이 아니라 가족과 피로 연결된 모든 과거까지 결전으로 끌어들여야 했죠. 설희는 미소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미소야, 오늘은 우리가 피로 얽힌 모든 비밀과 맞서는 날이야. 두렵겠지만 함께라면 이길 수 있어. 미소는 단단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엄마. 아빠. 이제 저도 선택할 거예요. 단순히 지켜지는 딸이 아니라 우리 가족과 함께 싸울 거예요. 태경은 설희를 바라보며 낮게 속삭였습니다. 설희야, 이제 모든 걸 드러내야 해. 세상에 숨겨진 비밀, 그리고 우리 가족의 피로 연결된 과거까지. 설희는 깊은 숨을 내쉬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아요, 태경. 이제는 숨길 이유가 없어요. 미소와 함께 모든 걸 끝내야 해요. 그 순간 민경채가 뒤에서 나타나며 날카로운 눈빛을 보냈습니다. 설혜, 태경, 미소까지 데리고 내가 뭘 할 수 있을 것 같니? 나는 모든 걸 준비했어. 너희가 상상조차 못할 계획을. 태경은 미소를 보호하듯 앞에 서면서 답했습니다. 경채야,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는 없어. 피로 연결된 과거가 있더라도 오늘 끝을 보게 될 거야. 민경채는 악을 쓰며 소리쳤습니다. 오늘 너희의 가족을 무너뜨릴 거야. 그동안 숨겨진 나의 세력과 계획을 드러낼 거라고. 설희는 차분히 미소를 끌어안으며 말했습니다. 경채야, 이제 우리는 단순히 지켜지는 존재가 아니야. 우리 가족은 끝까지 싸울 준비가 되어 있어. 내가 아무리 큰 그림자를 펼쳐도 우리는 무너지지 않아. 그때 스텔라 장이 등장하며 민경채의 계획을 이어받았습니다. 경채, 나에게 맡겨. 설희와 태경, 그리고 미소, 그들이 감히 우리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 미소는 두려움을 억누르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엄마, 아빠, 이제 우리 가족이 진짜 힘을 보여줄 시간이에요. 설희와 태경은 서로를 바라보며 전략을 세웠습니다. 태경, 먼저 경채의 세력을 무력화시키고 스텔라 장을 분리해야 해. 미소는 내가 지킬 거야.
태경은 깊은 숨을 들이쉬고 말했습니다. 알겠어, 설희야. 경채와 스텔라 장 모두 이번에 끝장을 보자. 전투는 치열했습니다. 민경채는 잔인한 계략과 법적, 재정적 압박을 동원했지만 설희와 태경, 미소의 결속은 단단했습니다. 설희는 차분하게 미소를 안내하며 말했습니다. 미소야, 지금은 우리 가족의 힘을 보여줄 순간이에요. 눈앞의 위기에 흔들리지 마. 미소는 굳은 결심으로 부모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네, 엄마. 아빠. 우리 끝까지 싸울 거예요. 결정적 순간 스텔라 장이 민경채의 배신을 드러냈습니다. 경채, 내가 아무리 계획해도 나는 내 방식대로 움직일 거야. 이제 설희와 태경의 가족이 내 목표를 방해하더라도 끝을 보게 될 거야. 민경채는 충격을 받았지만 이미 계획이 일부 틀어지면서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설희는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말했습니다. 경채, 이제 내 그림자는 끝났어. 미소와 우리 가족을 흔들 수 없어. 마침내 모든 숨겨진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민경채와 스텔라 장의 음모, 숨겨진 재산과 출생의 비밀, 그리고 피로 얽힌 과거까지 모두 폭로되었죠. 미소는 부모와 함께 이 모든 진실을 마주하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제 우리 가족은 자유야. 피로 연결된 저주는 끝났어. 설희는 깊은 숨을 내쉬며 태경과 미소를 바라보았습니다. 우리 이제 진짜 시작이야. 남은 그림자는 이제 우리를 따라오지 못할 거야. 태경은 설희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맞아, 설희야. 미소야. 우리는 이제 단순한 가족이 아니라 어떤 시련도 함께 견딜 수 있는 진짜 가족이야. 미소는 부모의 눈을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엄마, 아빠, 이제 저는 두렵지 않아요. 우리 가족은 어떤 그림자도 두려워하지 않을 거예요. 마지막 장면, 설희, 태경, 미소는 함께 하늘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이제 우리 가족은 끝까지 함께야. 피로 연결된 과거도 남은 그림자도 모두 이겨낼 거야. 그리고 우리는 이제 진정한 자유를 얻었어. 멀리서 민경채와 스텔라 장의 마지막 그림자가 흔들렸지만 미소는 부모의 손을 꼭 잡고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무엇도 두려워하지 않아. 우리 가족은 끝까지 함께할 거예요.